네, 이렇게 지금 석현이 형은 멍 때리고 있습니다. 신기한 거는 핸드폰 하면서 멍 때리는 사람도 있지만 석현이 형은 너무 대놓고 멍을 때리는데요. 지금 석현이 형이 하고 있는 거는 스타 플랫폼이라고 거기에도 지금 하고 있는데 아주 멍 때리고 있습니다. 지금 아주 신경 쓸 수 없이 멍을 때리고 있는데요. 석현이 형의 특기는 항상 핸드폰 하면서 멍 때린다는 것입니다. 과연 석현이 형은 핸드폰 하면서 언제까지 멍 때릴지 정말 궁금해지네요. 그런 석현이 형은 진짜 다른 건 몰라도 핸드폰 한 때만큼은 저 없으면은 맨날 멍 때리고 맨날 멍 때리면서 상황 파악을 못합니다. <laughs> 어쨌든 모두 석현이 형이 멍 때리는 모습 모두 잘 봐주시고요. 멍 때리는 모습이 좋으시면은 석현이 형처럼 멍 때리는 걸 따라하지 마세요. 추천드립니다. 어디 저게 멍을 잘 때리면서 얼마나 정말, 얼마나 정말 대단한지 보실 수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까지 석현이 형의 멍 때리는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